삼성, 드디어 꿈의 원투펀치 완성하나? 메이저리그 일 라운더 파이어볼러 맷매닝 영입 비화 대공개. 매닝은 이천십육 메이저리그 드래프트 일 라운드 아홉 번. 디트로이트가 미래 에이스로 키우던 특급 유망주. 메이저 통산 오십 경기 모두 선발 출전 경험. 그런 매닝이 왜 케이비오로? 부상 기회 감소로 입지 축소. 그리고 삼성 포함 케이비오, 엔피비 다수 팀이 영입전 돌입. 하지만 최종 승자는 삼성. 삼성 관계자도 인정했다. 매닝은 일 년 전부터 리스트에 올려놓고 지켜본 선수였다. 후라도, 매닝 조합. 이름부터 무섭다. 이천이십오 후라도 십오 승, 이알에이 이 점 육영, 퀄스 이십삼 회. 여기에 백오십구 킬로미터 던지는 매닝? 진짜 원투펀치 가능해졌다. 삼성이 왜 이렇게 외인 투수에 집착하냐고? 지난 이 년간 외인 한 명이 항상 무너졌기 때문. 시볼드 아웃, 레예스 부상, 가라비토는 반쪽짜리. 그리고 올해 삼성은 그걸 똑똑히 봤다. 한화의 성공 사례, 폰세 와이스 원투펀치로 십구 년 만에 한국 시리즈 진출. 그래서 삼성도 결심했다. 우승하려면 외국인 원투펀치가 완성돼야 한다. 매닝은 빅리그 입지는 줄었지만 여전히 젊고 커리어 회복 의지가 엄청 강함. 에이비에스 시대 케이비오에서 반등 가능성. 후라도 매닝. 이천이십육 삼성 마운드 진짜 기대해도 된다. 삼성 소식은 역시 피크성.